네, 이슈 분석 금호에이치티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호에이치티는 자동차용 조명 전문 업체입니다. 자동차용 램프와 LED 모듈 제조 전문 기업이죠. 네, 에스맥이 최대 주주입니다. 지분 34.8%를 보유하고 있는 대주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에스맥은 참고로 그 터치스크린 패널의 주요 원자재죠. ITO 센서의 생산과 판매업을 하는 기업으로 여러분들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금호에이치티가 오늘 장개장 초반부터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했죠. 소위 말 그대로 날아갔다라는 표현이 정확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체별 매매동을 살펴보겠습니다. 기관이 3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보였죠. 자, 20만 주를 어제 매수했고 오늘 3만 9천 주의 순매수를 좀 보였습니다. 개인은 37만 주의 순매수를 보였죠. 네, 상한가에서 거래량이 많이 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은 4거래 연속 순매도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금호에이치티는 주가의 강세가 상당히 좀 크다. 네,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좀 판단되어집니다. 이 부분 좀 참고하시고, 자, 어떤 사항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세대 성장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이 신약 개발 회사인 다이노나를 흡수합병하면서 이 바이오라는 미래 먹거리 성장 동력을 확보했다는 데 좀 의미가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이노나입니다. 다이노나는 바이오 신약 개발 전문 기업이고 현재 코넥스 기업에 상장되어 있죠. 자, 다이노나도 오늘 14.9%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했습니다. 코넥스는 15%가 가격 제한폭 최대폭이라는 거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네, 주가가 오늘 강한 상승세 모습을 보였죠. 자, 다이노나의 흡수합병을 결정을 했습니다. 에스맥의 종속회사입니다. 에스맥이 보유하고 있는 지분은 43%고요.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스맥도 강세를 보였고, 다이노나의 어떤 그 흡수합병이 금호에이치티의 긍정적인 모습을 좀 반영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이노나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개발 중인 신약 중에서 면역 항암뿐만 아니라 암을 직접 공격하는 기능을 유일하게 함께 가진 특징이 있는 DMP00이라고 하는 면역 항암제를 개발하고 있는 그런 바이오 신약 전문 개발 업체입니다. 주력 연구 분야가 항암제와 면역 억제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유방암이라든가 위암, 대장암 이런 증상을 적용하는 그런 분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오늘 금호에이치티의 강세 모습을 보였다라고 좀 판단되어지는 사항입니다. 자, 참고로 계속 연결되어 있는 게 에스맥의 최대 주주는 오성첨단소재입니다.
네, 근데 오성첨단소재는 오늘은 주가가 움직이지 못했죠. 최근에 1월 20일 대표적인 그 대마초 관련주로 부각된 종목이었죠. 저도 뭐 영상을 통해서 많이 분석을 올려드렸습니다만, 네, 선 반영된 측면이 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참고로 좀 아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네, 매매 전략 어떻게 살펴볼까요? 금호에이치티 현 주가 수준은 PBR 1.4배 수준입니다. 네, 일단은 바이오 신약 개발 기업인 이 다이노나를 흡수합병하면서 이 차세대 성장 동력 확보에 대한 기대감이 좀 큰 모습을 보인다 라고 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세한 매매 전략을 좀 알고 싶으면 여러분들 그 유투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시면 우측 상단에 네, 강정헌의 종가공략 무료 톡방이 있습니다. 일로 들어오시면 제가 금요일 영상에 올린 내용에 대한 자료와 함께 여러분들께 매매 전략까지 상세하게 PDF 파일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 많이들 참여하시고, 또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매매하기 어려운 그런 장세입니다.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드릴 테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VIP 회원 수익률을 보면 1월달에 86%의 수익률을 좀 기록하고 있고요. 네, 10월부터 누적적으로 약 280%의 누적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도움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